네, 지금 여기는 화장실인데 창호가 이렇게 설치가 돼 있어요. 근데 여기 보면은 어, 이런, 이렇게 왜 이걸 이렇게 박아놨는지, 어떻게 시공이 됐는지 궁금하네요. 그리고 지금 창틀로, 어, 매지를 발라놨는데, 야, 매지 발라놓은 마감 상태가 정말 어, 대체 누가 이렇게 해놨는지. 이게 저희 집은 아니고요. 어, 다른 어떤 집에 왔는데, 그리고 이게 냉기가 엄청 들어와요. 겨울에는 화장실이 엄청 춥거든요, 여기가. 뭔가 되게 비어 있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엔 뭐 별게 없는 것, 단열재나 이런 게 아무것도 없는 느낌이거든요. 화장실이 겨울에 워낙 춥다 보니까. 그리고 여기 타일도 붙여놓은 게 상태가 많이 안 좋고, 그리고 여기도 지금 타일 붙여놓은 게 이렇게 막 다 떨어져 있어요. 어떻게 막 그냥 막 이렇게 해놨는데 매지도 막 많이 떨어져 있고, 여기는 또 실리콘이 발라져 있는 것 같고, 여기는 또 매지고, 매지 위에 실리콘을 막 덧붙여 놓은 것 같기도 하고, 이건 실리콘, 여긴 매지. 이쪽 타일은 또 깨져 있고, 네. 그리고 이건 환풍기인데 보통 환풍기가 이렇게 안 달리죠. 이 천장으로 이렇게 달려서, 어, 이 천장에 이렇게 달리는데 이건 벽으로 달려 있어요. 그래서 바깥에 냉기가 겨울에는 바로 들어올 것 같거든요. 선이 저렇게 삐져 나와 있는 것도 되게 지저분하고, 여러모로 제가 본 화장실 마감 중에서 가장 상태가 좀 안 좋은, 이것도 뭔가 타일이 막 들떠 있고 마감 상태가 매우 안 좋습니다. 이것도 막 타일이 여기도 깨져 있고, 어떤 이유로 이렇게 돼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것도 뭔가 속이 되게 비어 있는 느낌이고요. 이렇게 보면은 타일이 완전 울어 있는 게 좀 터져 있는 게 보이죠? 환풍기도 그렇고 저, 저런 타일도 그렇고 완전 비어 있는 느낌. 겨울에 정말 추워요, 진짜. 화장실이 여기가 바깥인데 냉기가 그대로 들어오는 것 같아요. 이 창도 그냥 요 얇은 거 그냥 그런 유리가 하나 붙어 있네요. 네, 좀 보다가 답답해가지고 영상을 찍어 본 겁니다. 예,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